당신은 한 번이라도 왜 어떤 남자들은 어떤 여자와 강렬하게 연결되는 반면 다른 남자들은 그냥 시간을 때우는 것처럼 보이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 사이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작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건 단순히 외모나 사회적 지위, 완벽한 카톡 메시지와는 관련이 없어요. 그것은 에너지, 감정, 그리고 당신이 아무 말 없이 세상에 드러내는 존재감과 관련이 있어요. 어쩌면 당신은 지금 그가 정말로 당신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대로 만나는 것인지 고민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혹은 진심 없는 얕은 관계에 지쳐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진짜 연결을 바라고 있을 수도 있죠. 저도 이해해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사랑에 빠지는 방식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건 당신이 그들에게 무엇을 해주는지가 아니라 그들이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에 달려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거의 아무도 말해주지 않지만 정말 강력한 진실이죠. 당신이 남자에게 불러일으키는 감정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느끼는 감정에서 시작돼요. 이걸 이해하면 모든 게 달라져요. 더 이상 쫓아가지 않고 끌어당기기 시작하죠. 바로 이 이야기를 지금부터 나눌 거예요. 솔직하고 현실적인 대화, 실천 가능한 팁들로 가득한 이야기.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에 빠졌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을 알아보고 무엇보다 진짜 연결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주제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이 콘텐츠는 당신이 사랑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그리고 훨씬 더 가볍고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 어떤 공간에 들어섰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분위기가 무겁게 느껴지는 순간, 혹은 처음 본 사람과 이상하리만큼 편안하고 친밀한 연결이 느껴질 때, 이게 바로 에너지예요. 그리고 이건 실제로 존재해요. 과학도 이미 이걸 설명하고 있죠. Joe Dispenza 같은 사람들도 말하듯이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믿는 것은 주파수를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 주파수는 마치 자석처럼 작용하죠. 당신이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느냐에 따라 당신은 그와 같은 것을 끌어당기게 돼요. 당신이 결핍감, 불안, 거절당할까봐 두려운 마음을 품고 있을 때 당신은 의도치 않게 그런 에너지를 내보내고 있어요. 남자들은 그걸 느껴요. 의식적으로는 아닐지 몰라도 에너지로 느끼는 거예요. 반대로 당신이 온전할 때, 당신 스스로의 존재를 사랑하고 만족할 때, 거울 속 자신을 보고 외모뿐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자신을 좋아할 때, 그런 자신감, 편안함, 내면의 평화는 아주 강력한 매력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건 절대 연기할 수 없는 거예요. 남자들은 여자가 지닌 에너지에 사랑에 빠져요. 그들은 그 이유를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자리에 있고 싶어져요. 편안하고 좋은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당신이 뭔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을 때 그들이 진짜 당신의 가치를 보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충분하며 누군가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원해서 함께 있고자 할 때 그게 바로 힘이에요. 그리고 그건 사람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돼요. 당신은 마음속 어딘가에서 뭔가가 깨어나길 바라고 있다는 느낌 받아본 적 있나요? 독점 이북, 당신 안의 여신을 깨워라 에서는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는 매력적인 여성성을 어떻게 활성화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치유하고 강화하고 변화시키는 실천법, 성찰, 의식이 담겨 있습니다. 더 이상 자동 조종 상태로 살고 싶지 않고 자신감, 에너지, 존재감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싶나요? 그렇다면 지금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고 당신의 본질과 다시 연결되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쫓아다닐 필요도 완벽한 여자의 틀에 맞추려 애쓸 필요도 없어요. 당신이 해야 할 건 단 하나, 당신이 원하는 삶과 에너지를 일치시키는 것. 가볍고 성숙하며 열정적인 관계를 원한다면 바로 그 여자가 먼저 되세요. 우주는 응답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느낍니다. 진심 어린 사랑을 원하면서도 내면에 여전히 두려움, 분노, 불신이 자리하고 있다면 그 부분부터 치유해야 해요. 안에서부터 나를 돌보고 채워갈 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당신은 점점 당신의 본질을 알아보고 진심으로 소중히 여겨주는 남자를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에 빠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단지 순간을 즐기거나 가벼운 관계를 원하는 것이 아닌 진심으로 연결되고 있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이 있어요. 그건 흔한 클리셰가 아니에요. 그가 정말로 당신을 느끼고 있을 때 나오는 행동들이에요. 그리고 그걸 알아차리게 되면 모든 게 훨씬 더 명확해지고 가벼워지고 안전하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혼란스럽지 않아요. 그건 당신을 드러내주는 것이니까요. 첫 번째 신호는 단순하지만 강력해요. 그는 당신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줘요. 그는 단지 대답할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말에 집중하고 당신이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고 당신조차 잊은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써요. 감정적으로 연결된 남자는 당신의 세계를 이해하고 싶어 해요. 당신이 무엇에 웃는지, 무엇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지, 무엇에 영감을 받는지 궁금해하죠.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이에요. 왜냐하면 들어주는 것 자체가 그가 당신을 아끼는 방식이니까요. 두 번째로 종종 놓치기 쉬운 신호는 보호 본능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보호는 과도한 통제나 간섭이 아니에요. 그가 당신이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죠. 예를 들어 집에 잘 도착했는지 묻거나 추울 때 외투를 건네주거나 하루 종일 뭐라도 먹었는지 걱정하는 것처럼요. 사소해 보여도 이건 그가 당신에게 나는 신경 쓰고 있어 라고 말하는 방식이에요. 사랑에 빠진 남자는 소중히 여기는 존재를 지키고 싶어 해요. 그리고 그건 본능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가 진짜 마음을 열고 있다는 결정적 신호. 그는 자신의 꿈을 당신과 나누기 시작해요. 단지 현실적인 계획뿐만 아니라 가장 깊은 바람들까지도요. 그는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미래에 당신을 자연스럽게 포함시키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우리 나중에 이런 데 같이 여행 가면 좋겠다.
내가 집을 사면 너가 좋아할 만한 이런 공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 같은 말들 속에 담겨 있어요. 이건 신뢰를 의미해요. 그는 당신을 잠깐 스쳐가는 사람이 아니라 삶의 일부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의 중요한 그리고 매우 강력한 신호가 있어요. 그는 당신의 관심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를 원해요. 어떤 남자들은 단순히 관심을 받고 싶어 해요. 자신이 원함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서 오는 자만심, 게임처럼 느끼는 관계. 하지만 사랑에 빠진 남자는 당신의 함께 있음 그 자체를 원해요. 크게 특별한 계획이 없어도 괜찮아요. 같이 영화를 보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좋아해요. 당신의 존재가 기쁨이 되는 것, 이건 드물고 그래서 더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거의 아무도 말해주지 않지만 한번 알게 되면 명확히 보이는 신호가 있어요. 바로 그의 시선이에요. 남자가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할 때 그는 당신을 바라봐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조용히 지켜봐요. 당신의 손짓, 머리를 넘기는 습관, 자연스러운 웃음까지 그는 그런 것들을 마음속에 간직하려는 듯이 바라봐요. 그리고 그 시선은 절대 헷갈릴 수 없어요. 당신은 느껴요. 그 시선은 당신을 분석하거나 평가하지 않아요. 존중하고 감탄하는 눈빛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아마도 가장 결정적인 신호는 그는 당신을 위해 습관을 바꾸기 시작해요. 이 말은 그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다는 게 아니에요. 자기 삶을 버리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예전보다 더 빨리 답장을 보내고 당신과의 시간을 우선순위로 두고 당신의 필요를 더 잘 이해하려고 해요. 사랑에 빠진 남자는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 해요. 그리고 당신이 요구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보여주기 시작하죠. 이 6가지 신호는 말로 하는 어떤 고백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줘요. 그리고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와 연결되기 시작하면 이런 움직임들이 훨씬 더 쉽게 눈에 들어오게 돼요. 인정받고 싶다는 마음 대신 명확하게 관찰하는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니까요. 서두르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가볍고 평온한 마음으로 그게 모든 걸 바꿔요. 이제 남자가 진심으로 감정적으로 헌신하고 있다는 걸 알아볼 수 있게 됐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그가 당신에게 진정으로 끌리게 만드는 감정적 욕망을 자연스럽게 불러일으키는 방법이에요. 억지로 만들거나 어떤 기술을 쓰는 게 아니에요. 진짜 끌림은 강요해서 생기지 않아요. 진짜 끌림은 진정성에서 시작돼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하나의 진실이 있어요. 당신이 당신 자신과 어떻게 느끼는지가 바로 그 에너지의 시작점이에요. 당신이 자신에 대해 편안하고 안전하고 평온하게 느낄 때 그건 겉으로도 드러나요. 그리고 그 내면의 느낌이야말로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에너지가 돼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단순한 외모나 메시지, 기술에 의존하지 않아요. 당신은 감정적 공간을 차지하게 돼요. 아무도 대체할 수 없는 특별한 존재로요. 감정적 끌림은 남자가 이렇게 느낄 때 시작돼요. 이 여자는 그냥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함께 있으면 내 삶이 더 좋아진다. 그리고 여기 정말 놀라운 도구가 있어요. 신비하거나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진짜 효과가 있는 실천법, 감정을 담은 시각화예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건 충분하지 않아요. 이미 그 사랑을 경험하고 있는 듯한 감정을 느껴야 해요. 왜일까요? 우리의 뇌는 현실과 감정적으로 몰입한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이미 사랑받고 존중받고 소중히 여겨지는 느낌을 반복해서 경험하면 당신은 변화하기 시작해요. 당신의 말, 행동, 에너지 모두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결과 당신이 끌어당기는 것도 달라져요. 매일 몇 분만 투자해 보세요. 당신이 완전히 사랑받고 있는 모습을 시각화해 보는 거예요. 눈을 감고 따뜻하게 안아주고 정성껏 들어주고 자랑스럽게 바라보는 사람을 상상하세요. 그리고 지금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오늘 하루에 가져가세요. 그게 바로 당신이 원하는 삶과 주파수를 일치시키는 진짜 방법이에요. 이것이 바로 실용적이고 의식적이며 감정적으로 성숙한 사랑의 끌림 법칙이에요. 또 하나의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실천법이 있어요. 바로 미리 감사하기예요. 당신이 이미 그런 관계를 살고 있는 것처럼 감사하세요. 사랑받고 있는 자신에게 존중받고 존재를 인정받는 그 감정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단순히 예쁜 감정이 아니에요. 그건 우주에 보내는 분명한 신호예요. 나는 준비됐어. 진짜인 것들이 하나씩 당신에게 다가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 하나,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사람은 당신을 알아볼 거예요. 진짜 남자는 느껴요. 당신이 애써 맞추려 하거나 그가 나를 좋아할까를 끊임없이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나는 지금 나 자신에게 진실한가? 당신이 자신의 진실과 일치할 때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생겨요. 그건 에너지예요. 그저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너지에 대해 말하자면 진짜 매혹은 가볍고 자연스럽고 강력해요. 그건 기술이 아니라 존재감에서 나와요. 진짜 카리스마는 당신의 눈빛, 당신이 듣는 방식, 당신이 그 순간을 살아가는 모습에서 나타나요. 그건 외모나 기준과는 전혀 상관없어요. 에너지의 문제예요. 진짜 매혹은 그 자리에 완전히 존재하는 것이에요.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기꺼이 웃고 마음 열고 관심을 표현하고 취약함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당신이 머리로 다음 말을 고민하거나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지 신경 쓰기보다 지금 여기에 집중할 때 그 순간부터 진짜 연결이 시작돼요. 그리고 그 연결은 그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요. 작은 행동들이 큰 차이를 만들어요. 조금 더 오래 머무는 눈빛, 자연스러운 미소, 그가 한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의 마음에 진짜 관심이 있음을 보여주는 질문. 예를 들어, 당신이 하는 일 중에서 가장 영감을 주는 건 뭐예요? 당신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예요? 이런 질문들은 부담스럽지 않지만 깊어요. 그리고 남자들은 이런 감정적인 면을 열어주는 여자에게 매력을 느껴요. 왜냐하면 그녀는 누군가를 유혹하려는 게 아니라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침묵은 강력한 힘을 가졌어요. 조금 더 길게 눈을 바라보거나 대답 전에 잠깐 멈추는 그 순간, 그건 자신감의 표시예요. 당신이 그 순간 자신의 존재, 상대방의 존재에 편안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 편안함은 강한 매력이 돼요. 게임은 그만두세요. 그런 것들은 잠깐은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오래 가지 않아요. 진짜 관계는 진정성 위에 세워져요. 당신이 자신답게 있을수록 진짜 준비된 사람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어요. 모두를 끌어들이려 하지 마세요. 선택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진짜 매력은 누가 나를 좋아할까가 아니라 나는 누구를 내 옆에 두고 싶은가 에서 나와요. 당신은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바꾸지 않아도 돼요. 가장 매력적인 당신은 자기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그 모습이에요. 당신이 그 에너지를 내보낼 때 모든 것이 달라져요. 매혹은 전략이 아니에요. 그건 결과예요. 당신의 에너지가 맑고 진실하고 가벼울 때 그 에너지는 진심, 상호성, 진짜를 끌어당겨요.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거의 아무도 하지 않지만 당신의 연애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질문. 나는 지금 사랑을 느끼고 있는 걸까? 아니면 단지 공허함을 채우려 하고 있는 걸까? 진짜 사랑과 감정적 결핍의 경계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워요. 우리가 스스로를 잘 들여다보지 않으면 강렬함을 연결로 착각하고 집착을 열정으로 착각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잃을까 봐 불안하고 항상 관심이 필요하고 불안해서 계속 확인하고 싶을 때 그건 사랑이 아닐 가능성이 커요. 그건 내면의 나 자신이 보내는 신호예요. 나를 돌봐줘. 마음이 상처받았거나 감정적으로 고픈 상태에서는 작은 관심도 큰 사랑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상대가 존재해주지도 않고 존중도 하지 않는데 우리는 그 관계를 붙잡아요. 왜냐하면 혼자 있는 게 더 아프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건 진짜 사랑에서 오는 연결이 아니에요. 결핍에서 오는 집착일 뿐이에요. 반대로 진짜 사랑은 평화를 가져다 줘요. 가벼움을 주고 끊임없이 의심하게 만들지 않아요. 불안하게 하지 않고 자리 다툼하게 만들지 않아요. 서로 사랑이 오고 갈 때 당신은 명확함을 느껴요. 불안이 아니라 안도감을 느껴요. 속박이 아니라 자유로움을 느껴요. 당신의 세상은 여전히 온전한데 그 사람의 존재가 그 세상을 더 아름답게 해주는 거죠. 내가 진짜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이 질문은 가장 순수한 자기 사랑의 표현이에요. 때로는 우리는 그 사람 자체가 아니라 내가 상상한 그 사람의 모습이나 이상적인 관계의 환상에 집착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 경우엔 이미 끝난 것을 억지로 이어가려는 것일 뿐이에요. 진짜 사랑은 억지로 되지 않아요. 그건 존재함, 진실함, 그리고 여유 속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요. 그리고 이 모든 걸 깨달을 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려요. 당신은 자신을 우선시하게 되고 경계를 세우게 되고 당신이 받고 싶은 애정만큼 스스로를 소중히 대하기 시작해요. 그게 모든 것을 바꿔요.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상대에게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바로 당신 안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 지점에서 모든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은 완벽할 필요도, 사랑에 대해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어요. 그저 스스로를 선택할 용기, 내면부터 자신을 돌볼 의지, 조금씩 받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온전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믿는 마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에너지를 발산할 때 진짜 사랑을 끌어당기니까요. 진짜는 떠나지 않아요. 이 모든 것 중 가장 아름다운 사실은 당신이 찾는 사랑이 이미 오고 있다는 것, 당신이 그 사랑을 받을 준비만 되어 있다면요. 그 준비는 바로 자신을 더 자비롭게 바라보고 더 차분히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남에게 주었던 것만큼 자신을 아끼고 돌볼 때 찾아와요. 당신이 원하는 것보다 적은 것으로 안주하지 마세요. 당신은 얕은 관계를 위해 이 세상에 온 게 아니고 누군가의 관심을 구걸하러 온 것도 아니에요. 당신은 더해지고 편안하며 넓어지는 사랑을 경험하러 왔어요. 그러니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진심으로 당신을 보는 사람은 노력하지 않아도 당신을 선택해요. 당신의 에너지를 느끼는 사람은 머무르고 당신의 본질과